자, 이제 2회 모의고사, 이제 마지막 모의고사 30번이 될 텐데, 이게 아마 오늘 봤던 시험지 중에서 가장 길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제일 중요했던 첫 번째부터 이제 위에서부터 차분하게 따라간다면 쉽게 소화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다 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문제는 4차 함수의 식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gx라는 걸 먼저 봤더니 gx가 어때? 라고 했더니 절대값 fx 곱하기 2의 x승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기존에 있던 2의 x 자체가 이미 증가함수죠. 그리고 항상 치역이 0보다 크기 때문에 결국 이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끼칠 거냐. 특히나 절대값이 나왔다는 건 역시 이제 미분 가능성에 관련된 질문을 던지기 쉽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나는 f0과 f'0은 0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은 이미 fx가 뭔지는 몰라도 미분값이 0인데 함수값도 0이라면 분명히 x제곱을 끌어안고 나올 거야. 그러면 쉽게 설명하면 여기가 kx의 제곱에 가로 열고서 현재 x제곱 플러스 뭐 ax 더하기 b꼴이 나오겠구나 라고 설명해 주겠죠. 이렇게. 그랬더니 나에서 아직도 미정계수 많으니까 gx라는 것은 말이다. 네. 현재 x는 마이너스 4에서만 미분 불능이다 설명했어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만약 fx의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러면 쫙 갈라질 텐데 첫 번째, 내가 중근이라고 했지만 요 자체도 또 한 번의 중근이 되면서 최대 몫이 뭐냐면 결국 이렇게 정의해서 만들면 첫 번째, 만약 fx가 kx의 4승일 수도 있지 않을까? 4중근 가져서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두 번째는 fx가 나 3중근 갖고 하나만 다른 놈 가지면 안 돼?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니다. 내가 중근을 가질게. 그쵸? 그러면서 여기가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닐까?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현재 아니다. 만약에 fx라는 것은 중근을 가졌지만 여기가 기본적으로 x 플러스 a의 제곱꼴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런데 현재 이 그래프를 보시면 얘는 기본적으로 0에서 4중근이 나와요. 다시 말하면 항상 이것은 뭘 설명하냐면 항상 부호가 양수다. 그쵸? 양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혀 기본적인 미분 불능될 요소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마이너스 4라는 한 점에 관해서만 미분 불능되라 했는데 한 점에서 미분 불능되는 설정이 아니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여기는 예를 들어서 0하고 마이너스 a, 그럼 여기가 0 잡아주면 여기 마이너스 a라고, 물론 바뀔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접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접한다라는 것은 뭐죠? 그러면 나 항상 양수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항상 양수인데? 그러면 이것도 뭐예요? 항상 이거 미분이 가능한 거잖아. 절대값 씌운다고 이게 부호가 바뀌거나 꺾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안 나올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된다. 자, 지금 요 컨셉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잘 지켜봐야 될 포인트니까 지금 이 첫 부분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A야, 마이너스 B야, 0이야 라고 해버리면 이 그래프는 이중근을 갖고 여기 두 개의 근을 갖고 여기서 중근 갖기 때문에 절대값이 바로 미분 불능되는 위치가 이게 두 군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미분 불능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이 문제의 키워드는 뭡니까? 바로 요거를 편하게 이제 꼴이니까 여기를 내가 x-a로 잡아준다면 바로 이 부분에서 될 거다. 그러면 이것은 말 그대로 삼중근을 가지면서 A에서 현재 이렇게 삼중근 가지면서 A에서 꺾이면서 미분불능이 될 거다라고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것이 맞고 나머지는 틀리다라고 설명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리는 꼭 다시 한번 지금 화면을 한번 살짝 일시정지 한번 딱 눌러가지고 한번 책에다가 또는 시험지에다가 딱 옮겨 적고요. 나중에 선생님 줬던 교재 있죠? 개념적 사고라든지 그 매핑에다가 꼭 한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꼴이라는 걸 알았는데 이때 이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아, 이 그래프는 결국 fx가 뭐다? Fx가 k 곱하기 x 3승에 x 플러스 4가 되겠구나 라고 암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요. 선생님 생각은 이렇습니다. 만약 첫 번째 여기는 gx가 절대값을 씌웠지만 요거 나중에 다 끝나고 와서 부호만 바꿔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Hx라고 해서 이게 뭔데 하면 fx 곱하기 2의 x승이라고 합시다. 선생님한테 수업을 듣던 학생들이면 이 그래프 그리는 거 빠르게 그리는 방법도 선생님 설명해 드렸었죠. 한번 정확하게 설명해 주면요. 맨 첫 번째는 fx의 그림을 그리세요. 그러면 현재 최고차 계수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W자 모양인데 하나는 마이너스 4고 하나는 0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얘가 뭐 한다? 아, 이렇게 갔다가 삼중근을 가지면서 올라가는 그래프구나 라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쵸? 하나의 근, 여긴 삼중근. 자, 나머지 이제 2의 x승 붙었죠? 그러면 2의 x승은요, 끝에 마무리만 해주시면 돼요. 얘가 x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되겠니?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요. 좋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건드리지 마세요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는요. X가 만약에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어떻게 되죠? 아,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면 2의 x승은 0으로 갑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현재 끝에 가서는 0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분명히 중간에 다시 한번 꺾일 거다라고 암시를 주는 거야. 꺾일 거다. 이런 식으로. 예. 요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삼중근의 그래프다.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나는 지금부터 이것을 어떻게 해라? 찾아내라. 뭐를? 디귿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내가 그래프를 중간에 이렇게 꺾여 올라가죠. 이렇게 꺾여 올라가면 이제 뭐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gx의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gx의 극대값 중 가장 큰 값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hx고요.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반영해 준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0일 때 현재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삼중근 갖고 올라가는 거니까 꺾여 올라간다면 이렇게 되는 이 모습, 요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 y equal gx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꼴만 정확히 봐주세요. 완벽한 아직 그래프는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얘가 얘보다 높을 수도 있고요. 낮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대충 모양을 잡았어요. 그러면 극대값이 뭐야? 라고 하면 극대값은 여기 아니면 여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뭐냐면 극대값 중에서 나에서 극대값 중에서 현재 이것은 최대다. 이것은 바로 27분의 2의 제곱이다. 이렇게 설명해 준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빨리 앞에서 있는 K 값을 찾아와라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맨 처음에 hx 값을 구한 후 여기 있는 극대와 극소를 구해서 이 극소를 절대값 씌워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h'x를 한번 해볼게요. Hx가 뭐야 했더니 kx의 3승에 x 플러스 4 곱하기 2의 x승이에요. 그래서 요걸 순차적으로 따라가 본다면 h'x는 3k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살짝, 요거 한번 살짝 같이 묶어버릴까? 그래요. 요거를 한 번씩 미분하면 너무 기니까 요걸 세트로 같이 묶어버릴게요. K의 x4승 더하기 4x 3승 곱하기 2x 이렇게 놓으면 최소의 계수를 바꿀 수 있으니까 만약 이거를 미분한다면 이것은 k 곱하기 4x의 3승 플러스 12x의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2x승이고요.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합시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는 k 곱하기 2의 x승을 해주시고요.
얘랑 합쳐주면 얼마야? 그러면 x4승에 8x의 3승에 12x의 제곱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K 곱하기 2의 x승, k 곱하기 2x승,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합쳐준다면 x4승에 8x 3승에 그 다음에 12x제곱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k 곱하기 2x승에 공통인 x제곱을 뽑아준다면 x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10이다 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x가 얼마다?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6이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찾듯이 여기가 바로 얼마다? 마이너스 2였다. 아니, 마이너스 2였다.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6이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현재 값을 구하자고요. h 현재 얼마 나왔냐면 마이너스 6을 한번 구해줘. h 마이너스 2를 구해줘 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따라가 보는 거야. 마이너스 6을 넣어주시잖아요. 그러면 k 곱하기 마이너스 6의 3승이면 얼마야? 6, 6에 36, 그 다음에 또 6 곱하면 216. 마이너스 216이에요. 와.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다 마이너스 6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설명해 주겠죠. 그리고 여기는 2의 마이너스 6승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는 h-2가 얼마냐? 그럼 넣어주면 여기는 k 곱하기 마이너스 8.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를 넣는 순간 얼마가 돼요? 2가 되겠죠. 예. 그러면서 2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k 곱하기 16인데 마이너스 16k 곱하기 2의 제곱과 여기는 2의 6승분의 432 바로 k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선생님이 칠판을 지워볼게요. 살짝. 그러면 상대방이 원한 건 극대값이니까 현재 나는 g-6을 가져와봐 하면은 저기서 절대값이 온단 말이야. 참고로 봤지만 g-6은 어때요? 어차피 양수니까 상관하지 않아요. 2의 6승분의 432k가 나온 거야. 그러면 g-2는 얼마죠? 라고 하면 그것은 h값 구한 거에다 절대값 씌웠던 거죠. 그러니까 이 부호를 바꿔줄 거야. 그러면 여기는 16k에 현재 16 2제곱에 k다. 이렇게 되겠죠. 16k에 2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절대값 씌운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가 중요하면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누가 더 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글쎄요. 누가 더 클까요? 잘 모르겠어요. K도 모르겠고. 그런데 맨 마지막 힌트에서 요 2의 4승이라는 걸 줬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우리가 보통 대소 비교할 때 어떡하죠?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지만 대소 비교할 때 보통 첫 번째 과정이 두 식을 빼서 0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설명하고, 만약에 A 빼기 B가 0보다 작으면 A보다 B가 더 크다. 아마 이런 표현들 많이 봤을 거야. 근데 이거 언제 쓸 거야? 그러면 A, B가 합차 구조일 때 써요. 이건 합차 구조일 때.
합차의 구조라면 이때는 이제 도식을 더하거나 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곱의 구조란 말이에요. 곱의 구조에서는 만약에 b분의 a가 1보다 크면 이거는 a가 b보다 큰 거고요. 아니면 b분의 a가 1보다 작으면 이거는 a보다 b가 더 크다라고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것은 바로 뭐다? 곱의 구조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두 개의 식을 한번 나눠볼게요. 자, 그래서 느낌상 우리가 번분수니까 현재 g-6분의 g-2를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다? 2의 6승분의 432k 값. 여기는 16 2제곱의 k 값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거 이렇게 약분 될 거고요. 그러면 16으로 나눠준다면 8, 2, 16, 8, 5, 40, 8, 4, 32. 그럼 여기는 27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리고 여기 얼마 나온다? 2의 8승이다. 이게 될 거야. 그쵸? 그러면 27분의 1에 2의 8승인데 2의 8승이란 건 이거에 대한 뭐예요? 제곱이지 않겠어요? 그러면 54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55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27분의 1보다는 어때요? 이 숫자가 훨씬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결국 g-2가 최대가 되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2가 얼마였는데 16k의 2제곱이었는데 살짝 지우고요. 바로 이 16 곱하기 16k의 2제곱이 있는데 그 값이 바로 27분의 1 2제곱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에 2제곱이 나왔구나. 그러면 k라는 값이 얼마예요? 그러면 여기는 16 곱하기 요 2제곱 지워준 다음에 16 넘겨주면 바로 이렇게 구성이 될 거야. 그러면 27 곱하기 16이기 때문에 6, 7에 42, 6, 2, 12, 162, 27. 그러면 2, 3 하나 올라가면 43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얻어지는 가장 중요 결론은 바로 여러분들이 드디어 fx의 식을 구했다. 이게 되는 거죠. 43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서 정리된 것은 x3승에 x3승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x 플러스 4다. 이렇게 4차 함수의 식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과정 한번 넘어가 보자. 아, 역시 30번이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 역시 미적분이다 보니까 좀 어렵게 내볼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 여기다 hx 만들었는데 사실은 여기서 저 뒤에 보니까 또 hx 따로 나왔어요. 예, 죄송합니다. 살짝 또 지울게요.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의 개형을 다 알았고요. 다시 한번 그려볼 텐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은 쭉 해서 기본적으로 원래는 여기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왔죠. 여기가 더 작았으니까 현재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좀 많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삼중근 갖고 올라가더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절대값이어서 이렇게 됐다는 걸 확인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얼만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얼마다? 마이너스 6이다. 여기는 마이너스 2다. 0이다. 이렇게 되는 게 y equal gx였어요. 절대값 fx 곱하기 2의 x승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gx가 0 나올 때가 언제냐? 라고 한다면 현재 설명했지만 fx, 절대값 fx가 0 나올 때가 언제냐? 라고 묻는 건데 그러면 fx가 0 나올 땐 0하고 마이너스 4. 아, 그럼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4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현재 문제에서 주는 것은 야, 마이너스 6에서 0까지 구간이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6에서 0까지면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만 생각할 거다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그랬을 때 hx가 나왔어요. 바로 뭐냐면 사인의 2의 제곱분의 18파이 곱하기 gx, 이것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모든 x값을 작은 수부터 크긴 수 나열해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1부터 an까지라고 할 때 이 f의 n 곱하기 a3가 뭐야? 그럼 결국 n하고 a3만 찾아주면 사실은 끝나는 문제예요. 그렇군요. 그게 뭘까라고 봤더니 현재 극값이 되려면 요거 미분해봐야죠. 그럼 h prime x는 코사인의 2제곱분의 18파이 곱하기 gx 곱하기 속의 거 미분하시면 2제곱분의 18파이 곱하기 g prime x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 이야기는 결국 코사인의 2제곱분의 18파이 곱하기 gx가 0 나오거나 아니면 g prime x가 0 나와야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g prime x가 0 나올 때가 언제냐 라고 물어봤더니 첫 번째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가 있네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범위에 들어가니까 삭제해달라는 얘기예요. 또 어때요? 여기는 가능하죠. 아, 그러면 현재 g prime x 0 되는 데가 언제야? 하면은 바로 x equal 마이너스 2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 포인트 and but 뭐가 있죠? gx의 극값이죠. 미분 불능이지만 gx의 현재 미분 불능이지만 and 극값이 되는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바로 뭡니까? 여기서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또 하나의 극값이 되는 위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 여기 마이너스 4도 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예, 벌써 여기서 두 개를 찾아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찾아봐 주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야. 예, 여기 한번 찾아봐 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여기가 코사인이니까 2제곱분의 18파이 곱하기 gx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언제면 0 나오겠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gx니까 0일 때는 1, 2분의 파일 때는 0. 아, 그렇죠. 여기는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2분의 7파이. 선생님 근데 x가 음수 쪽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음수 쪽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왜요? 라고 하는데 바로 마이너스 6에서 0까지면요. 바로 요때의 gx예요. 그러면 gx가 어때요? 0보다 크다? 이게 되는 거죠. 아, 특히나 여기가 얼마였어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여기가 27분의 1 2제곱이었잖아요. g-는 뭐였다? 27분의 1 2제곱. 여기가 바로 27분의 1 2제곱이었다. 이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gx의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0부터 현재 살짝 보면은 gx의 범위는 현재 x가 마이너스 6에서 x가 0 사이면 결국 gx라는 것도 딱 언제까지야? 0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만 가능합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gx가 0보다 큰 쪽만 구해주겠다는 뜻이에요. 그렇군요. 그러면 현재 이것이 얼마야? 라고 해보면 결국 gx는 얼마가 나올까요? 여기 있는 파이 싹 다 지워주고요. 그러면 gx가 얼마야? 라고 하면 36분의 2제곱. 넘어가시면 얼마 돼요? 54분의 36분의 여기는 3, 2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건 27분의 1까지만 가능한 거죠. 현재 문제에서 잠깐만 살짝 봤던 게 최대값이 27분의 2였으니까 맞죠? 그러면 여기 사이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해보면 요 27분의 1 2제곱 사이에 있는 건요, 0하고 27분의 1 사이에 있는 건 얘가 되고 요건 약분하면 12가 되기 때문에 12는 12분의 1이면 얘보다 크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gx라는 것은 결국 얼마 나온다? 바로 36분의 2의 제곱이 나와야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36분의 2의 제곱이 어디 있어요? 얘보다는 밑에 있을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참고로 하면 여기가 K값까지 넣어주면 그러면 여기는 2의 6승분의 432 곱하기 얼마 나왔어요? 여기는 K값이니까 여기 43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 그러네요. 그러면 G6는 얼마야? 2의 6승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2의 6승분의 1은 어떻게 계산할 거냐? 라고 설명하는 건데 잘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현재 내가 원하는 건 얘가 2의 6승분의 1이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말이죠. 어디 있을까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gx가 36분의 2의 제곱이라고 치면 얘가 요 밑을 지나가면은 그 값이 되는 후보가 3개 나오는 거고 요 위를 지나가면 2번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2의 6승분의 1보다 큰지 작은지 봐야 돼요. 그래서 방금 전에 했듯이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36분의 2의 제곱분의 여기는 2의 6승분의 1이다. 이렇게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이거 얼마 나옵니까? 바로 2의 8승분의 36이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은 36분의 2의 제곱이라는 것, 현재 그 다음에 2의 6승분의 1 값 두 개를 놓고 비교해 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설명하면은 2의 8승. 아까 했지만 2의 4승은 54에 대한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55야. 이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이게 2의 4승이었는데 그러면 이거에 대한 8승을 해준다면 55에 대한 54에 대한 제곱과 55에 대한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역수를 취해준다면 2의 8승분의 1 곱하기 여기는 얼마다? 여기는 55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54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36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중요한 건 얘가 아무리 해봤자 1보다는 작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36분의 2의 제곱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현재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 설명의 뜻은 결국 우리가 알게 된 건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이것은 2의 6승분의 1보다 36분의 2의 제곱이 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해주는 건 우리가 찾고 있는 36분의 2의 제곱이 바로 여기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36분의 2의 제곱이구나. 그럼 만나는 점 몇 개? 두 개가 더 있다. 그럼 여기가 뭐야? 하나, 둘. 여기를 알파, 베타로 잡자. 이렇게 되는 거야.
문제에서 주는 건 해당하는 내용 적어보면 4개의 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가 A1, 여기는 A2, A3, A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정리만 하고 끝내봅시다. 이거 살짝 지울게요. 문제에서 주는 것은 fn에 f의 n 곱하기 얼마 나왔냐면 AC가 나왔는데 n이라는 것은 몇 개입니까? 하면은 전체 4개가 있다라는 뜻이 될 거고요. A3는 누구십니까? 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2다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값은 f의 마이너스 8이 얼마인지를 구하는 게 이 문제 포인트. 그래서 정리해주면 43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8에 관한 3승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어차피 이거 마이너스 사라지고요. 432분의 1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4번, 4번 사라지고 8의 3승 곱하기 4다. 이게 되는 거죠. 8로 한번 약분해 보시면 요거 2, 8, 5, 40, 8, 4, 32 이게 되겠죠. 그래? 그러면 4로 한번 더 약분해 볼까? 하면은 여기는 4, 1은 안 되겠군요. 여기 2로 하면은 2, 여기는 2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완성되는 값은 27분의 8, 8에 64 곱하기 2가 되면서 여기는 2, 4, 8, 2, 6, 12. 그래서 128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현재 문제에서 주는 게 요것에 관한 2의 4승, 아, F니까, 예, fx니까 이렇게 하면서 2의 4승의 값이 나온다. 설명도 있죠. P분의 Q. 현재 보시면 잠깐 여기가 얼마냐? 세 번째니까 하나, 둘, 셋. G'X 0 될 때는 마이너스 2다. 예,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2다. 설명이 돼 있죠. 예. 그때 fn 곱하기 a의 3승은 p분의 q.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답을 아마 찾아보시면 어렵지 않게 찾아줄 수가 있을 거라는 거. 그쵸? 나머지 산수 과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그 틀린 부분이 있다면, 혹시라도 있다면 좀 찾아봐 주시고요. 나머지 산수 과정은 여러분들이 직접 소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드디어 현재 2회차 모의고사 30번까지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선생님은 다음 3회차 모의고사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배웠던 거 잘 복습하시고요. 다시 한번 꼼꼼하게 위에서부터 최적화 정리를 한다라는 마인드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